너무 맛있는데? 와, 진짜 깔끔하다.
아, 진짜.
대박이다.
잠깐만, 이거 어떻게 잡았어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그래서 여기가 고비야. 아씨. 아씨.
이거 밟고 올라갈래? 아, 또 잘했네.
아, 자존심 상해, 씨.
어우, 잘했어, 위켄트리.
내가 했는데요?
아, 아, 진짜 워크텐 좋긴 하네. 진짜 이게 보이니까.
여기서 줬어.
그러니까.
<laughs> 이거 너무 귀엽지?
여기, 아니, 여기 되게 신경 많이 쓰네.
띠용.
하, 할로윈이라서 그런 건가? 오, 할로윈이라서 이렇게 챙겨줬나봐.
그니까. 며칠 전에 할로윈이었어가지고.
어허. 나 꽈배기 맛이 너무 궁금했어.
많이 하면 안 되지?
음.
어때, 맛있어? 음! 쫀득쫀득하다.
음, 음, 달다.
음.
음,
나 그것도 먹고, 먹고 싶었는데. 귤을 구워 먹는 거.
음. 말고 먹던데?
응, 궁금해, 무슨 맛인지.
귤? 음. 음. 재밌어?
응. 와, 이거는 혼자서 튀어나왔어.
우와.
와우.
오, 이거 잘 까진다. 지금 봐봐.
오, 대박.
그지?
응.
음.
맛있겠다. 어때? 군밤이야?
와, 야, 기가 막히게 안 익었다.
대박이야?
진짜 기똥차게 안 익었다. 와, 와, 이거 못, 안 돼, 안 돼. 더, 더 익혀야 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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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 내가 하고 있어?
응.
이걸 때려야 돼. 진짜 완성.
오, 대박이다.
우와.
와, 냄새가 다르다.
그치? 이거 다르지?
응.
이게 잘 까지거든.
오, 미쳤다.
맞지? 이거 쏙, 쏙 빠져, 이렇게. 와.
달라?
진짜 기똥차게 안 익었다.
기가 막혀? 어?
<laughs> 아니, 안 익었어.
또? 에?
안 익었어. <laughs> 진짜 익었다, 이제는.
이거야, 안 돼.
아.
이제 익었을 거야. 이제 익었지.
아, 모르겠다.
음, 맛있다, 근데. 이게 맛있는 것 같아.
대체, 대체 왜 안 익는 거야?
아니, 이게 맛있는 것 같아. 음.
맛은 있네.
너무 맛있는데?
그러니까.
음.
맛은 있네.
너무 맛있는데?
그러니까.
음. 아, 이거 드디어 열어본다.
야, 이거 드디어 까보네.
엄마야. 벨라 거.
아니, 와, 잠깐만, 이게 뜬다, 그냥?
와, 근데 너무 이쁘다.
아, 대박이다.
이쁘다.
너.
이거 무연마래. 무연마 맞나? 아무튼 연마 안 해도 되는 거.
아, 연마 작업 된 거?
어어. 어어어.
오, 아, 대박인 게 여기 또 미리수 표시까지 다 돼 있어.
어, 오. 좋다.
보이지, 이거 미리수 표시.
응, 응. 나 이것도 너무 좋은데?
그러니까 이렇게 하다가 뜨거우면, 오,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지.
어, 맞아. 와, 소리가 너무 좋아. 음. 음. 잘 어울린다, 스리라차.
음. 조개랑도 되게 잘 어울려.
음.
음.
어때, 어때?
너무 맛있다. 해감도 잘 됐네.
음. 아, 국물이 너무 맛있어.
뭔가 이 숟가락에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.
<laughs>
아.
아, 아, 음.
너무 맛있어.
아, 이거 스리라차 소스 너무 잘 어울린다, 이거.
그치?
음. 아.
와, 너무 더운데?
<laughs>
너무 시원해.
저번 주는 춥다 그러더니.
너무 더워.
<laughs> 이제 집인 거지.
나 지금 얼굴 빨개진 것 같아.
나도. 우리 집보다 더 따뜻하지 않아? 와우. 오. 와.
맛있겠다.
음.
그거야?
와, 죽인다.
죽여.
근데 이거 자기 편집 어떻게 할지 다 생각했어?
이렇게 생겼?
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거 거의 뭐, 어, 치즈 늘어나는 것 봐.
응, 응.
오.
장난 아니야. 와.
음.
와, 치즈 늘어난다. 오.
오. 오. 쭉쭉 늘어나네. 어, 생각보다 되게 맛있다.
그니까.
음.
응.
아니, 생각보다 맛이긴 한데 맛있어.
<laughs> 응.
음. 제일 좋은 게 아직 이게 최고야.
아, 블루 이거?
음. 음. 이게 제일 좋, 빼기가 제일 좋.
내 바지 나중에 빨래.